우와, 여기 케이크 있어. 오, 너희를 위한 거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상품을 얻게 될 거야. 우와, 너무 멋져. 시작할 시간이란다. 최고야. 윤곽을 위해 검정색을 사용할 거야. 아하, 괜찮은걸? 이제 딸기와 라즈베리 토핑이 필요해. 아니, 초콜릿이 더 괜찮을 것 같아. 시간이 다 됐어. 뭐 벌써요? 뭐 어떡하지? 팬케이크를 한 접시에 담아볼까? 이렇게 해보자.
Okay.
좋아, 동의했어. 자, 우린 케이크를 얻었어. 브라보, 너흰 아주 훌륭해. 만세! 축하해, 웬스데이. 자, 여기 있단다. 감사해요. 자, 굉장한걸? 매우 훌륭해 보여. 이리와 박쥐야. 나에게 하트와 유니콘이 있어. 난 이렇게 귀여운 게 있어. 냠냠. 정말 맛있구나. 맞아. 가위바위보. 내가 이겼어. 가위바위보. 이건 뭐야? 오, 날아다니는 피카츄가 새로운 상품이야. 가장 잘 그리는 사람이 받을 거야. 생각도 하지 마. 한번 보지.
Come on!
내가 무조건 이길 거야. 일단 뭔가 덜 그린 것 같아.
What?
뭐? 싱, 이니드가 더 잘 그렸다고? 그럴 수가. 그럴 순 없어. 그렇다면 누구도 날 이길 수 없다고. 친구들, 시간이 끝났어. 오, 안 돼. 제 피카츄를 좀 보세요. 어때요? 최고야, 이니드. 웬스데이?
Uh-oh.
정말 보시고 싶으세요? 뭐, 여기요. 오, 너무 악몽이야. 승리는 이니드야. 만세, 내가 꿈꿔왔던 거야. 어, 당연히 너의 것이란다. 감사해요. 자, 한번 날아볼까? 오, 여기로 오지 마. 오, 받아라. 너의 탓이야. 친구들, 나에게 무엇이 있는지 볼까? 너무 귀여워. 자, 시작해봐. 자, 항상 그랬던 것처럼 시작해볼게. 나 이미 거의 끝나가. 자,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답게 그려질 거야. 이니드를 볼까? 내 카멜레온이 가장 아름다울 거야. 아니, 그럴 순 없어, 싱. 장난을 쳐보자. 이닛, 안녕. 안녕.
자, 너 다 그려가. 너 저걸 꺼버렸어? 아주 좋아. 이닛, 저기 좀 봐. 시간이 다 되었어. 전 뒤집는 일만 남았어요. 한번 볼래요? 오, 이닛, 너는? 어? 뭐지? 잠시만요. 왜 팬케이크 안 구워졌지? 이건 정말 좋지 않아. 웬스데이가 이겼어. 드디어. 카멜레온을 받으렴. 최고야. 내 외모와 완벽하게 어울려. 역시 검정색이 최고라니까. 너무 귀여운 것 같지? 만세의 새로운 라운드야. 원피스를 그려볼까? 자, 시작해볼까? 기적 같은 원피스지? 정말 예뻐. 끔찍한 드레스인걸. 그리고 싶지 않아. 읽는 것이 낫겠어. 그럼 웬스데이가 좋아. 내가 더 나아졌어. 뭐, 싱? 아니, 묻지도 마. 왜? 핑크색 반죽은 시크한 의상에 꼭 필요한 거야. 난 저런 거 원하지 않는다고. 오! 자, 핑크색으로 그려볼까? 역시 최고의 색깔이야. 자, 이닛, 보여줘. 당연하죠. 어떠세요? 음, 별로인 것 같구나. 어째서요? 글쎄, 이건 뭐니? 아하, 싱. 굉장한걸? 웬스데이가 이겼어. 역시. 뭐? 아니, 필요 없어요. 너의 것이야. 받아. 분홍색, 분홍색이라니 너무 싫어. 끔찍해. 이렇게 향기로운 피자라니. 너의 새로운 상품이야. 음, 향기로운 냄새야. 자, 시작해볼까, 친구들? 네, 쉽죠? 전 피자를 좋아하니까요. 조각을 그려볼까? 토마토와 올리브, 그리고 반죽. 유후, 준비되었어. 자, 이제 뒤집는 일만 남았어. 최고야, 웬스데이 넌. 더 멋진 걸 만들고 싶어. 일단 반죽을 그리고 그 다음 윤곽을 그릴 거야. 자, 끝이야. 그 다음은 이렇게 다시 노란색으로 그려주는 거야. 이게 끝이야? 물론 아니지. 모든 재료를 따로 그릴 거야.
이건 토마토, 이건 올리브. 자, 이제 보여줘. 시간이 다 됐어. 여기요? 오, 훌륭한걸? 웬즈데이는? 비어있는 피자? 이상한데? 이니드, 너의 승리야. 잠시만요. 이해를 못하셨구나. 이렇게. 제 건 실제로 만드는 거예요. 오호! 오, 선택을 바꿔보도록 할게. 만세! 웬즈데이 축하해. 음, 나도 먹고 싶어. 난 피자를 너무 좋아해. 내가 먹을 차례야. 음, 환상적인 맛인걸? 나도 먹어보고 싶다. 오, 나에게도 한 조각이 있지? 이것도 참 맛있어.
우리가 뭘 해야 하는지 궁금한데? 난 감이 안 와. 오, 이 과자가 달콤한데? 난 마음에 들어. 이걸 먹는 게 아니고 선을 따라 잘 잘라내야 해. 시간이 가고 있어. 날 속일 생각하지 마. 난 이렇게 무너지기 싫어. 꼭 해낼 거라고. 좋은 생각이 있어. 아이고, 어지러워서 실수했네. 미안해. 어, 안 돼. 내 달고나가 깨졌어. 이게 뭐야? 첫 번째 탈락자가 있는 것 같군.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줘. 그럴 수 없어. 규칙이야. 잘 가렴. 여기서 너의 도전은 끝이야. 그러니까 날 건드리지 말았어야지. 시간이 별로 없어. 난 거의 다 돼가고 있어. 바비의 방법을 활용해볼까? 어, 안 돼. 좋지 않은 생각이었어. 혹시 내 달고나가 깨진 걸 눈치채지 못할 수도 있나? 두 번째 탈락자 발견. 더 이상 숨기지 말고 포기하는 게 편할 거야. 보여주겠니? 달고나? 난 아직 안 끝냈어. 조금만 기다려줘. 넌 벌써 졌어. 달고나가 이미 망가졌다고. 더 이상은 의미 없어. 안 돼. 계속하게 해줘. 운이 안 따랐을 뿐이야. 정말 무서워. 시간이 얼마 없어. 난 거의 다 했어. 망치면 안 돼. 난 다 했어. 봐봐. 우리는 끝냈어. 나도 해낼 수 있어. 거의 다 돼가. 몇 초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속도를 내야 돼. 어서! 어서! 삼각형 완성이야. 셋, 둘, 하나, 스톱! 난 해결. 다음 라운드로 간다. 봐봐, 얼마나 완벽하게 해냈는지. 축하해. 잘했어.
다음 라운드에서는 뭘 하게 될지 두려워. 오, 핫도그가 많아. 마음에 들어. 너희들이 삼 분 안에 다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볼까? 기대하셔. 난 분명 이길 거야. 난 대식가거든. 서두르지 마, 수지. 너에게 깜짝 선물이 있어. 네가 매운 걸 얼마나 좋아하는지 볼게. 많이 부어, 바비. 수지는 분명 이 핫도그를 못 먹을 거야. 봐, 난 거의 아무것도 안 남았어. 성급한데. 왜 이렇게 덥지? 나 불난다. 도와줘. 우와, 대단해. 핫도그도 구울 수 있겠어. 바비, 너 무슨 작정이야? 계획대로 되지 않았어. 조금만 구우려고 했는데 완전 숯덩이가 돼버렸네. 이걸 어떻게 먹지? 도와줘. 어서 나에게 물 좀 줘. 빨리. 나에게 물병이 있었지? 어, 괜찮아졌어. 정말 죽다 살았네. 수지, 너 꼭 풍선 같아. 어쩌라고. 난 문제 없어. 날 찌르지 마, 바비. 무슨 짓이야? 물이 다시 나오려고 그래. 나에게 뱉지 마. 졌잖아. 미안. 하지만 너 때문이야. 춥다. 어서 옷을 말려야겠어. 바람이 너무 센데? 날아갈 것 같아. 장난 그만 치고 네 숯덩이 나와서 먹어. 왜 이걸 나에게 상기시키는 거야? 난 싫은데. 자, 바비, 힘을 내봐. 할 수 있어. 우, 보기만 해도 토 나와. 그래, 핫도그가 더 맛있겠지. 장난 한번 쳐볼까? 폴리 몰래 핫도그를 던져버리고 바비가 숯을 다 먹었네.
What?
바비도 다음 라운드로 가겠는데? 시간이 다 됐어. 확인해볼까? 책상에는 아무것도 없군. 내 생각엔 바닥도 확인해봐야 할 것 같은데? 좋은 생각이야, 뭐지? 폴리 핫도그가 여기 떨어져 있군. 아닌데, 난 다 먹었는데. 마지막 조각까지 다 먹었다고. 네가 진 걸 인정해. 응, 이건 아니야. 이제 파이널에 가까워지는구나. 아, 게임기야. 그래, 맞아. 너희들이 이걸 그려야 해. 문제없지. 난 할 수 있어.
넌 그림 못 그리니까 내가 이길 거야. 네 그림은 거의 다 됐고 얼마 남지 않았어. 우와, 내가 바비를 우습게 봤네. 잘 그리고 있잖아. 어서 뭔가를 생각해내야 해. 그래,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 바비, 넌 곧 그림을 망칠 거야. 붓 없이 네가 어떻게 그림을 그려낼 수 있는지 궁금한데? 짜잔! 붓이 없네. 완벽했어. 왜 웃고 있는 거야, 수지? 어, 안 돼. 네가 내 붓을 망가뜨렸어. 무슨 상관? 이제 포기하시지? 절대로 난 여기서 무너지지 않아. 방법이 있을 거야. 붓을 거꾸로 해볼까? 됐어. 나쁘지 않게 그려졌어. 그럴 리 없는데. 또 해낸 거야? 이리 내놔. 네 붓을 없애버릴 거야. 이젠 끝이야. 이건 반칙이잖아. 넌 규칙을 어겼어. 그럼 나도 너처럼 네 그림을 망가뜨려 볼까? 검정색 물감으로 말이야. 그러지 마. 내 그림은 안 돼. 상관마. 내 맘대로 할 거야. 시간이 다 됐어. 멈춰. 내 그림 어때? 정말 멋지지? 난 아무것도 없어. 바비가 망쳐버렸어. 딱 봐도 넌 졌어. 안 됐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바비. 난 네가 착한 줄 알았는데. 네가 먼저 시작한 일이야. 만세, 내가 이겼다. 난 해냈어. 이 게임기는 네 거야. 최고, 이기길 잘했어. 정말 행복해. 좋아, 좋아. 거의 다 이겨가고 있어. 게임 잘하는데? 정말 훌륭해. 나도 너와 함께하니 재밌는데? 하이파이브, 친구야. 우리 사랑스러운 아기 뭘 먹고 싶니? 감자튀김. 아주 좋아. 내가 가장 맛있는 감자튀김을 만들어줄게. 먼저 후라이팬에 식용유를 붓고 이제 감자를 자르고 그 다음에는 맛있게 튀기면 돼. 할머니, 이건 감자튀김과 별로 비슷하지 않은 것 같아요. 잘하면 이번 라운드는 내가 이길 수 있겠어. 음. 자, 감자를 깎아야지. 어, 칼로는 잘 안 되는 것 같네. 감자칼이 필요할 것 같아.
Yes!
이걸로 하니 훨씬 편하잖아?
Hmm.
그래, 이렇게 감자를 잘라야 해. 하나, 둘.
다 준비됐어. 후라이팬에 아무도 감자튀김을 만들지 않아. 여기 튀김기가 있잖아요. 감자를 집어넣고 적정한 온도에 기름에 튀기는 거야. 노랗게 튀겨지는 것을 봐. 어, 멋지다. 어, 내 감자가 어디가 있지? 내가 이걸 다 깎아버린 거야? 어, 어떻게 하지? 걱정하지 마, 얘야. 감자튀김에 소스가 없으면 안 되겠지? 케첩? 이건 내 스타일이 아니야. 난 셰프지. 세상에서 토마토 소스를 가장 잘 만들 수 있어. 자, 여기 작품이야. 환상적인 감자튀김이야. 모두 벌써 감자튀김을 만들었어. 난 이 껍질뿐인데 어떻게 하지? 알겠어. 왜 고생을 해? 그냥 배달시키면 되는데. 자, 여기 감자튀김.
Oh.
가정식 감자튀김. 셰프가 만든 감자튀김이야? 우와, 맛있는 것이 이렇게 많아. 이것만 빼고. 음, 이 감자튀김 맛있어 보인다. 먹어봐야지. 어, 너무 매워. 어, 매운 것은 먹고 싶지 않아. 이건 뭐지? 음, 맛있네. 이 감자튀김이 마음에 들어. 만세, 내가 이겼어. 이렇게. 자, 이제 뭘 만들지? 계란 후라이 먹고 싶어. 간단하지? 모든 음식은 사랑을 가지고 만들어야 해. 그래서 내 계란 후라이는 하트 모양으로 만들 거란다. 소시지를 익히고 그 다음에는 계란을 익히는 거야. 아주 멋지게 만들어졌어. 불을 더 높일수록 더 빨리 익을 거야. 그렇지? 불을 최대로. 이제 계란. 어, 후라이팬에 떨어졌어. 눈치채지 못할 거야. 이게 오히려 더 맛있을걸? 아니야, 모든 게 다 보여. 어, 뭔가 생각해내야겠어. 섞어볼까? 어, 아가야, 너 뭔가 이상하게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럼 우유를 추가하자. 이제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잘 보고 배우세요. 진짜 요리사는 이렇게 만들어요. 후라이팬은 필요 없고요. 난 토스터가 필요해요. 양파와 마늘을 자르고 그 다음은 아보카도. 이제 모두 함께 섞는 거예요. 아주 좋아요. 이제 핸드믹서로 갈아야 해요.
아주 잘 됐어. 이걸 토스트빵 위에 바르면 돼요. 이렇게. 이제 계란 차례야. 하나면 충분해. 그릇에 계란을 깨뜨리고 이 그릇을 끓는 물이 있는 냄비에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멋진 계란이 만들어졌답니다. 이제 음식을 멋지게 플레이팅하기만 하면 돼요. 끝내주죠. 마지막 작업. 정말 훌륭해. 와, 정말 멋지게 만들어졌어. 나도 음식을 플레이팅 해야겠어. 케첩과 겨자 소스가 어울려. 아가야, 넌 확실해? 다 됐어. 어디 보자. 이건 보기에 별로야. 우와, 하트 모양이야. 할머니, 이 후라이는 할머니 거야. 포크는 필요 없어. 손으로 집어서. 음, 마음에 들어. 음. 여기 뭐가 있지? 어, 재밌어 보이는데 맛은 어떨까? 음, 뭔가 이상한데? 승리는 분명 할머니야. 어, 손자야, 난 너무 기쁘다. 이번에는 뭘 요리하지? 피자. 피자? 어, 뭔가 어려운데? 이걸 어떻게 만드는 거야? 반죽을 만들어야 하는 것 같아. 의외로 잘 되고 있어. 아니면 별로인가? 후후, 이게 왜 이렇게 달라붙는 거야? 이런, 나에게 생각이 있단다. 내 반죽을 가져가야. 할머니 고마워요. 할머니는 어떻게 하고? 맞아, 걱정하지 마. 새 반죽을 만들면 되니까. 몇 가지 재료를 섞기만 하면 돼. 만들어진 반죽을 후라이팬에 펴서 깔아야 해. 피자를 위한 아주 좋은 바탕이 만들어졌네. 그 다음에는 케첩을 뿌리고 유익한 야채를 추가해야 돼. 그리고 치즈도 조금 이렇게 이제 익히기만 하면 된단다. 음, 누가 그렇게 피자를 만들어. 반죽을 위해서는 특별한 옥수수 가루가 필요해요. 이런 건 나처럼 전문가들만 알고 있는 거죠. 반죽을 만들고 이제 반죽으로 피자 모양을 만들어야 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반죽을 쉴 새 없이 돌려야 하죠. 이렇게요. 우와, 나도 저렇게 하고 싶어. 자, 날아라. 이런, 떨어졌네. 이런, 다 더러워졌어. 이걸 어떻게 하지? 알겠어. 이걸 조금 덮으면 괜찮을 거야.
케첩 조금, 올리브 조금, 파프리카, 햄. 모든 것을 위에 올릴 수 있어. 그리고 마지막에 눌러줘야 해. 으, 끔찍하네. 차라리 보지 않는 것이 낫겠어. 야채는 필요 없어. 토마토 파스타, 페퍼로니, 그리고 치즈. 다른 것은 필요 없어. 이제 피자를 전자레인지에 집어넣고 익히면 돼요. 끝내주게 맛있게 만들어질 거예요. 전자레인지? 아니야, 토스터면 충분할 거야. 집어넣고 음, 내가 기대했던 대로 만들어지지 않은 것 같네. 난 아주 잘 됐어. 무엇보다 이것보다 더 잘 만들 순 없지. 자, 내 피자야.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작품. 자, 먹어보자. 누군가 나를 쓰러뜨리려고 한 것 같아. 오, 끔찍해. 이건 보기에 나쁘지 않은데. 먹어볼까? 그래, 맛도 나쁘지 않아. 와, 음, 이 피자는 그냥 환상적이야. 가장 맛있어. 나 말고 누가 이길 수 있겠어? 난 셰프인데. 자, 팬케이크 먹고 싶어. 내가 팬케이크 전문가지. 간단해. 불을 더 세게 켜고 아주 좋아. 이제 반죽을 조심스럽게 붓고 제대로 뒤집는 것이 중요하지. 이해가 안 되네. 왜 작은 팬케이크를 이렇게 많이 만들어? 커다란 팬케이크 하나를 만들 수 있는데. 보통의 팬케이크는 재미없어. 젤리를 넣을 팬케이크야. 그냥 끝내줄 거야.
Hmm.
어? 젤리가 녹았네? 그래, 누가 생각했겠어. 좋아, 하나 더 만들어야지. 이번에는 엠앤엠 팬케이크야. 그리고 하나 더, 다양한 색상의 토핑 팬케이크. 난 팬케이크에 메이플 시럽을 뿌릴 거야. 시럽 좋아, 멈추면 안 돼. 알겠어. 반죽에 누텔라를 추가하면 초콜릿 반죽이 될 거야. 중요한 것은 잘 혼합하는 거죠. 그리고 가운데에 초콜릿 조각을 놓는 거예요. 아주 좋아. 다음은 딸기로 팬케이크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위에 딸기 시럽을 뿌려야죠. 정말 끝내주게 맛있게 생겼다. 됐어. 사랑으로 만들었단다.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팬케이크예요. 내 팬케이크 가장 마음에 들 거야. 그건 지금 알아봐야죠.
Hmm.
후, 못 먹는 거야. 할머니 팬케이크는? 음, 맛있어. 자, 셰프는 뭘 만들었죠? 음, 멋지네. 하지만 그래도 할머니가 이겼어. 만세!